안녕하세요. 경기광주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위생팀입니다. 오늘은 육 차 교육 주제 급식을 바꾸는 퀴즈 육으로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육 차 조리원 교육도 위생안전 육 항목을 기준으로 오엑스 퀴즈놀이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시설 등 환경관리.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왼쪽 그림은 안전한 조리실의 배수시설을 주기적으로 청소하여 청결하게 관리하고 있는 바람직한 사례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 환기시설이 능률적으로 설치되어 있으나 조리작업 중 발생한 기름때로 위생적 청결 관리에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조리실 내의 환기시설은 위생적인 급식 작업을 위해 작업의 흐름에 따른 시설 설비가 능률적, 위생적으로 관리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개인 위생관리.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조리실 내에서는 청결한 위생복장으로 조리 및 배식을 하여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지나친 화장과 인조 속눈썹 부착으로 교차 오염의 가능성이 높으며 위생적인 용모 단정의 모습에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어린이 급식소에서 조리에 직접 종사하는 조리원은 철저한 개인위생관리를 원칙적으로 충실하게 실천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원료 사용관리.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안전한 식재료 관리를 위해 원산지 표시 대상은 식품 입고 시 표시사항을 확인하여 식단표와 동일하게 기입하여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 중인 쇠고기에 대한 별도 표시 및 입고에 대한 기록이 없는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원산지 표시 대상 축산물 입고 시 축산물에 대한 안전성 확보를 위해 영수증 또는 거래명세서를 보관하여야 합니다. 축산물의 경우 이력 추적이 가능한 라벨 부착도 인정이 되며 원산지 표시 법률 기준은 육 개월입니다. 네 번째, 공정관리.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채소 과일을 살균할 때에는 식품 첨가물로 허용된 살균제를 사용해야 하고 전해수기 사용 시에는 식품 첨가물 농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배식바트에 담긴 음식을 개봉된 채로 펼쳐놓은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조리가 완료된 음식은 공기 중에 있는 먼지 또는 세균으로 인해 오염되지 않도록 뚜껑을 닫은 채로 관리해야 하며 배식 직전 뚜껑을 열어 시간차 배식을 준수하고 조리실 바닥에 놓지 않고 배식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보관관리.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식재료는 선입선출을 원칙으로 하고 식재료별로 보관 방법을 준수하여 보관하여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적정 용량 보관으로 냉장 온도는 적합하나 냉동고는 용량 초과로 적정 온도 관리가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어린이 급식소 냉장 냉동고는 냉기순환이 원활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식품공전 기준 어린이집은 냉장 영에서 십 도, 냉동 영하 십팔 도 이하입니다. 여섯 번째, 기타 사항. 어떤 그림이 바람직한 사례일까요? 맞습니다. 이미 급식에 제공되었던 음식물은 재사용을 금하며 교사용으로 남겨두었을 경우 라벨지를 부착하여 폐기일을 명시해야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경우에는 보존식 전용 용기가 아닌 식판 기준의 점심만 보관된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어린이 급식소는 조리 제공한 모든 음식을 보존식 전용 용기에 백오십 그램 이상, 백사십사 시간 이상, 영하 십팔 도 이하로 기록표와 함께 보관하여 식품위생사고를 대비하여야 합니다. 집단급식소와 더불어 올해 구월부터 이십일 인 이상 급식소도 보존식을 필수로 보관하여야 하며 어린이집 보존식 강화로 미흡 또는 폐기 시 과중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안전한 어린이 급식소를 위한 위생안전교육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